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 시장에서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제네시스 G 칠십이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G 칠십은 기존 모델의 강점을 계승하면서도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 더욱 완성도 높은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프리미엄 세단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어떤 매력을 주는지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G 칠십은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디자인 언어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기반으로 더욱 세련되고 스포티한 비율을 강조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네 개의 얇은 라인으로 구성된 쿼드 램프가 적용되어 한눈에 제네시스라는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Crest 그릴은 이전보다 넓고 낮게 배치되어 차체가 더욱 안정적이고 당당한 인상을 주며 범퍼 하단의 대형 에어 인테이크는 스포츠 세단다운 역동성을 강조합니다. 측면부는 날렵한 roofline과 짧은 overhang, 그리고 매끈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십팔 인치에서 이십 인치까지 다양한 알로이 휠 디자인이 제공됩니다. 후면부는 얇게 뻗은 엘이디 tail lamp와 듀얼 머플러, 디퓨저 스타일의 범퍼 디자인이 고급스러우면서도 역동적인 감각을 살려줍니다. 전반적으로 이전 세대보다 더욱 날렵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강화되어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직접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G 칠십은 드라이버 중심의 콕핏 레이아웃과 프리미엄 소재를 통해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중앙에는 십사 점 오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까지 탑재되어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내 소재는 가죽, 알루미늄, 카본 파이버 등 다양한 마감 옵션을 제공하며 시트는 퀼팅 패턴과 나파 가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은 전동 조절, 메모리 기능, 통풍 및 열선이 기본 적용되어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스포츠 세단 특성상 다소 낮은 roofline으로 인해 헤드룸이 제한적일 수 있으나 무릎 공간은 이전보다 개선되어 일상적인 이동에는 충분한 수준입니다. 또한 뒷좌석 승객을 위한 에어 벤트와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마련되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동급 평균 수준으로 일상적인 사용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G 칠십은 가솔린 이 점 오 리터 터보와 삼 점 삼 리터 브이식스 트윈 터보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이 점 오 터보 모델은 최고 출력 약 삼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 엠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후륜구동 혹은 사륜구동 시스템과 조합됩니다. 일상주행은 물론 고속주행에서도 여유로운 가속 성능을 보여주며 정숙성과 효율성까지 고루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한편 삼 점 삼 브이 식스 트윈터보 모델은 최고 출력 삼백칠십삼 마력, 최대 토크 오십이 킬로그램 엠로 훨씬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사 점 칠 초에 도달할 수 있어 스포츠 세단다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 제어 방식이 적용되어 주행 모드에 따라 승차감과 핸들링 특성이 달라지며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이 장착된 트림에서는 제동 성능도 뛰어납니다. 또한 제네시스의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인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변경 보조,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어 안전성까지 강화되었습니다. 가격은 시장과 트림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국내 기준으로 이 점 오 터보 모델은 약 사천팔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삼 점 삼 브이 식스 모델은 육천만 원 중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다양한 옵션 패키지를 선택하면 가격은 더 올라가지만 그만큼 맞춤형 고급 사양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비엠더블유 세 시리즈, 아우디 에이포, 벤츠 C클래스 등이 있지만 지칠십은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스러운 내외관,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까지 모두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한 매력을 가집니다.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지칠십은 단순히 국산 프리미엄 세단의 범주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완성도를 갖춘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운전 재미, 그리고 최신 안전 및 편의 사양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신형 지칠십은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을 고민하는 소비자들에게 분명 매력적인 대안이 될 것입니다.